이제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로 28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2년 반이 넘어가는 코로나 팬데믹 중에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성도들이 교제하며 또 지역사회와 선교를 위하여서 사용하는 우리 이 건물의 이 소유는 바기오 행복한 교회가 소유한 것이다 라고 바기오 등기소에서 법으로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과 이 건물은 우리 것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법으로 보장되어 있다 할지라도 이 건물을 잘 관리하고 유지하는 것은 소유자의 기본 의무이고 자세일 것입니다. 만약 내가 소유한 것이기에 내 마음대로 해도 되지 않냐고 주장하면서 건물의 관리를 소홀히 하거나 게을러서 그 의무를 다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주변 환경을 해치게 될 것입니다. 잠언의 지혜자의 고백처럼 어느 포도밭을 지나다 보니 그 포도원을 보니까 잡초는 웃자랐고 엉겅퀴는 무성하며 울타리는 모조리 부서져 있는 그 포도원의 모습을 이 지혜자가 오랫동안 이렇게 쳐다보고 있을 때 밭이 지혜자에게 마치 설교를 하고 있는 것과 같아서 귀를 기울였다고 합니다. 뭐라고 메시지가 들리냐면, 여기서도 자고 저기서도 자고, 여기서도 하루 쉬고 저기서도 하루 쉬고, 이렇게 쉬자. 편히 앉아서 느긋하게 쉬자 하면 무슨 일이 닥치겠느냐 라고 하는 메시지예요. 그 질문의 답은 한 가지입니다. 찢어지게 가난한 생활뿐이다라는 거죠. 가난이 내 영원한 식객이 되고 말 것이라고 하는 그 교훈을 지혜자는 잡초가 무성한 그 포도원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그렇죠? 소유에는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이 책임을 성실하게 감당할 때 개인과 공동체에는 성장과 성숙이 있고 그 지역 모든 사회에서도 선한 영향력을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내용 중에서 사람을 창조하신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떻게 사람을 창조하셨는지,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은 무엇인지에 대하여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창조와는 다른 방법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실 때 뭐뭐뭐뭐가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를테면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면 빛이 생긴 겁니다. 또 땅은 푸른 우물 돋게 해라, 씨 맺는 온갖 종류의 식물과 열매 맺는 온갖 종류의 나무를 자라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면 그대로 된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렇게 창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사람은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셨다는 거예요. 손수. 특별한 존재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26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처럼 그 종류대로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요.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 형상의 한 양상으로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남녀의 그 연합, 조화 역시 하나님 형상의 한 부분이 있는 것이죠. 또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남자와 여자 간의 구별이 있을 뿐 이건 차별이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말씀을 하세요. 오늘 본문 28절에 있는 말씀이죠. 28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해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번성과 다스림의 이 명령을 복과 함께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자연에 대한 그런 인간의 무제한적인 착취와 전횡을 해도 된다라고 하는 허가의 의미가 아니라 자유로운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자연을 동반자로 여기며 잘 관리하고 보살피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복을 특별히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 번성과 다스림의 이 권한이 철저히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태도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보여주는 거예요. 네가 소유했다라고 해서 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잘 관리하고 보살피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자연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는 이 명령의 의미는 이제 내 소유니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본성을 드러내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즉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을 때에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성품이 드러나시게 하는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를 낳고 번성하고 땅에 쭉 가득하고 땅을 돌보는 이 모든 삶, 이것은 한마디로 문화죠. 떠날 수 없는 거예요. 문화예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문화 명령인 것이에요. 이 문화 명령의 기초는 하나님의 본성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삶의 행동을 이루는 그런 근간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 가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이 사랑에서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욕심을 내게 됩니다. 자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서 남들을 착취합니다. 거짓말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성경의 사사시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된 그 광야 학교에서 40년간 훈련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떠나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욕심을 내게 되는 거예요. 욕심을.
그러니까 자신의 본분을 잊어버리게 돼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사기 마지막 끝에 있는 결론 부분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각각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사사시대의 대표적인 그런 주요 한마디의 명제예요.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은 없는 거예요. 무엇인지 자기 마음에 원하는 대로 했던 시대가 사사시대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는 일반 사람들은 둘째치고요, 제사장마저도 좋은 자리를 얻기 위해서는 조건을 보면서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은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뜻인가, 이렇게 고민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이런 고민의 흔적이 어디에도 없다는 거예요. 특별히 제사장마저도, 요즘 말로 말하면 목사들마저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뜻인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원하시는 길인가에 대한 고민이 없이 자기 생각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 사사시대에는 내가 얼만큼 이렇게 일을 하면 대우를 받느냐, 거기에만 제사장들의 관심이 있어서 조건이 좋은 곳이면 이동을 했던 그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일을 하고 있는 사역이라도 더 좋은 조건이 있으면 금방 이동을 했었어요, 제사장들이. 그러니까 제사장마저도 이렇게 타락을 했으니 일반 사람들은 더할 것도 없죠. 곳곳에 부정과 부패 그리고 전쟁과 음란이 판을 치는 정말 영적으로 암울한 시대. 그러니까 수천 년 전의 상황이 바로 그런 시대인데 갈수록 악해지는 요즘은 어떨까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한 가지 분명히 해야 될 게 하나 있다. 분명히. 그것은 나의 소유권이에요. 소유권. 지금 현실적으로 내가 갖고 있다 할지라도 이 소유에 대해서 나에게 책임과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내가 동산과 혹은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지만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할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요, 하나님의 본성을 드러내는 그 길로 갈 때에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르게 이루어갈 수가 있어요. 한 가정을 이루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이 그 부모를 믿고 그 가정에 그 자녀를 보내주시잖아요. 그러면 그 자녀들은 부모의 소유가 아니죠.
부모의 소유가 아니라 독립하여 부모를 떠나기 전까지는 부모가 사랑으로 양육해야 될 부모의 책임과 의무가 있는 거예요. 자녀들이 내 소유라고 집착하게 될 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선한 청지기의 자세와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죠. 이와 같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다스리고 정복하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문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본성을 드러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본성이 무엇일까요? 사도 요한은 요한 1서에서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을 거듭거듭 반복하고 강조했어요. 그만큼 중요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 1서 4장 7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7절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8절에 보니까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성, 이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나 보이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살아가신 예수님의 생애입니다. 그 예수님의 생애의 절정이 무엇이냐? 다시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신 최고의 그 극적인 순간이 어디냐? 그게 십자가인 거죠. 그 십자가의 열매는 뭡니까? 부활이죠. 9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요한일서 4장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뭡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랑하심으로. 10절에 보니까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돌아보면 내가 열심을 낸 것 같지만 주님의 열심이 먼저였어요. 선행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 같지만 항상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내가 이런 것을 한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항상 먼저 예비해 주셨어요. 항상 하나님의 선행적인 은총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그냥 지나가십니까? 아니죠. 삭개오 만나려고 한 거 아닙니까? 삭개오 만나려고. 예수님이 그 많은 그 길거리 가운데에서 왜 그 길로 가십니까? 삭개오가 그 나무 위에 있으니까. 그냥 지나치지 않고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단순히 만납니까? 집에 가기 위해서. 먼저 주님의 사랑이 있었다는 것이. 하나님이 이와 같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그 사랑을 알고 믿는 삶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하는 이 모든 문화적인 명령에서 우리들이 해야 할 하나님의 본성, 우리들의 삶의 책임과 의무는 뭐냐? 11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영적인 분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에 있냐라고, 있다면 보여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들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일 수 있겠습니까? 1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 사랑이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음을 확신하게 하고 모든 두려움을 물리치는 거예요. 정말 사랑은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두려움이 물리치는 거예요. 두려운 조건과 환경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두려운 조건과 환경과 상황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니까 이 사랑이 이 두려움을 압도하는 거죠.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이게 주님을 믿는 신앙의 힘이죠. 그런데 이 신앙의 힘을 내가 스스로 할 수 있겠는가? 아무리 봐도 없다는 거예요. 내 자신을 돌아보니 아무리 봐도 나는 스스로도 사랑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들은 정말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질그릇과 같은 존재거든요. 죄로 인해서 이렇게 정말 이렇게 쑥 기울어지기가 쉬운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 죄의 그 경향성이 우리 안에 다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힘으로는 이 하나님의 본성 사랑을 할 수 있는 그런 행할 능력이 우리가 안에 없다는 거예요. 사랑해야 하는 것은 알지만 사랑하지 못하고 오히려 어떻습니까? 시기하고 질투하고 사람을 이간하고 그리고 미워하고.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 본성을 회복할 수 있다. 성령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정복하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랑의 삶으로 변화될 수 있다. 오늘 요한일서 4장 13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는 줄 아느니라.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고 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이런 연합과 일치의 삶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성령이 우리에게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성도들이 모든 삶에 있어서 가장 대망하고 사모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삶인 것이죠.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멘 하십시다. 예. 우리는 사람을 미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존재고, 원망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정말 깨어지기 쉬운 그런 질그릇과 같은 존재이지만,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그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의 본성을 드러낼 수 있도록 역사하심으로 이 문화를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아주 불행한 삶을 사는 거죠. 화이트 처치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인 로쿰 테넨이라고 하는 그런 것을 보면 사랑하지 못할 때 용서를 거절하게 되는 잊혀지지 않는 그런 장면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 이야기는 그 아내의 잘못으로 인해서 큰 상처를 받았던 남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내와 그 큰 상처로 인해서 20년간 헤어져 살던 이 남편이 정말 전혀 아주 우연하게 그 아내가 살고 있는 집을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때 마침 그 아내는 오래 앓던 병으로 죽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편을 만나게 된 이 여자는 죽음 직전에서 20년 전 자기가 정말 큰 상처를 주었던 그 남편에게 자기의 잘못을 사죄를 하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여보 헬리, 나는 지금 오랜 이 병으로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남편은 고개를 더 높이 들고 아랑곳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부인은 지금 그 말하기도 쉽지 않아요. 부인은 지금 숨도 잘 못 쉬는 그 목메인 그 소리로 다시 애원을 합니다. 여보, 옛날에 당신이 나를 사랑했었던 때가 있었죠. 나는 지금 죽으면서 애원하는 것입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네? 라고 간절히 애원을 합니다. 근데 남편은 아무 소리도 않고 그대로 굳게 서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죽음의 그 눈물로 호소하는 그 아내로부터 고개를 완전히 돌립니다. 그러더니 한마디의 말도 없이 죽어가는 그 여자를 뒤에 두고 방문 쪽으로 걸어가서는 문을 열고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불쌍한 이 여자는 힘없는 눈으로 걸어나가는 남편을 끝까지 애써 보려 하더니 남편이 사라지자 온몸에 경련을 일으키면서 고통으로 부들부들 떨기 시작했던 거예요. 마지막에 애원, 끝내 용서해주지 않는 정말 냉혹한 그런 인간의 마음을 나타내준 잊을 수 없는 장면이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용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십시다. 그러니까 내 삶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마땅한 책임과 의무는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랑은 반드시 용서를 동반하거나 전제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달리서 수난을 받으실 때에 그 십자가 아래에서는 그 예수님을 향하여서 조롱하고 비난을 했거든요. 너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봐. 정말 저 같았으면 내려가고 싶더라고요. 정말 증명해 보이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모든 비난과 저주와 모욕을 다 받으시면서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의 그 조건 없는 사랑과 기도 때문에 훗날 베드로가 설교를 할 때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수난에 대해서 설교를 하고, 너희가 바로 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선언할 때 그들은 마음을 치면서 회개했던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라고 그렇게 회개하고, 그리고 성령을 선물로 받죠. 그리고 예수님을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일에 앞장섰던 그 사람들이 초대교회의 신실한 믿음의 일꾼이요 복음의 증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요. 오늘 그 은혜와 사랑을 저와 여러분이 다 받은 분들 아닙니까? 그러므로 영원한 구원의 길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 아닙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계명에 우리가 감사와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지금 내가 소유하고 있다 하여서 이 모든 것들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이 장사를 내가 이제 소유해서 내 마음대로 한번 해봐요. 진짜 주인은 따로 있는 거 아시죠? 그죠? 세금도 내야 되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내고 허락받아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종업원으로 일하던 사람이 주인이 되면 진짜 주인 따로 있다니까요.
지금 내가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우리들의 삶의 진정한 소유주는, 주권은 하나님에게 있다. 하나님의 뜻을 항상 묻고, 그리고 특별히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용서해야 할 것들을 뒤로 미루지 아니하고 용서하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주님의 계명을 지켜갈 수 있는 서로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 내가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다고 해도 이 모든 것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진정한 소유주는 전능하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항상 어떠한 일이든지 주님의 뜻을 묻고 잘못된 길에 있을 때 그 길을 돌이켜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용서해야 할 것들을 뒤로 미루지 말고 용서하고 하나님의 영 거룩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서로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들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스리고 정복해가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